아유, 요즘에 미스터 트롯으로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즐거움을 많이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요새 너무 실력들이 좋으세요. 여기 나오신 분들이 한 분 한 분 따지고 보자면 정말이지 이렇게 탈락시킬 분이 없는 것 같아요. 각자가 재능이 있고 각자의 성향도 좋고 각자의 가진 끼가 너무 많아요. 총 집합해서 올해는 우리가 눈을 호강하고 귀가 호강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우승자가 되게 궁금하죠. 사실 저도 궁금해요. 김호중 씨나 뭐 이찬원 씨, 뭐 박영탁 씨, 임영웅 씨 등등 뭐 김수찬 씨 많잖아요.
벌써 네.
많은데 이 중에 제가 우승을 제가 한번 빌어보고 점쳐봤어요. 여러분 신당에. 저도 너무 궁금해요. 점쳐봤는데 제 개인적으로 그죠? 제가 점쳐봤는데 우승자로는 저는 임영웅 씨로 받았어요.
세월을 하루같이 하늘만 쳐다보니.
박영탁 씨랑 임영웅 씨랑은 아주 어떻게 가늠할 수는 없어요. 가늠할 수는 없는데 만약에 우승자로 지목을 제가 너무 알고 싶어서 진짜로 나 혼자만 알고 그거를 보고 나도 점쳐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 김호중 씨도 너무 탁월하고 성향이 좋고 이분을 노래를 들으면은 속이 뻥 뚫리고 또 우리 이찬원 씨 같은 뭐 그분도 굉장히 신나잖아요. 우울했던 것도 없어지고 이분 목소리도 간드러진 게 되게 좋았어요. 근데 이제 박영탁 씨나 장민호 씨 이런 분들도 너무너무 다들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우승이니까 저는 임영웅 씨를 잘 받았어요. 저희 신당에서 기도를 했는데 비밀이에요.
아, 비밀이에요? <laughs>
<laughs> 왜냐면은 나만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사실은 이거 뭐 그렇다고 제가 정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박영탁 씨와 임영웅 씨 아마 선곡을 잘 하셔야 될 듯 싶어요. 기도를 많이 했거든요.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했는데 너무나도 다들 좋아서 특히 박영탁 씨하고 임영웅 씨하고 같이 나란히 올라서서 제가 이렇게 느낌을 받았는데요. 제가 봤을 때 그날의 운과 또 하늘의 운과 조상의 덕과 또 선곡, 어떤 곡을 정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거기서 결정이 나는 것 같아요. 특히 선곡, 어떤 곡을 정해서 하느냐 그 곡에 따라서. 근데 그 곡은 제가 얘기를 해드릴 수는 없잖아요. 조용한 곡을 불러야 되는지 뭐 신나는 걸 해야 되는 건지 감동적인 걸 해야 되는 건지 그거까지는 제가 어떻게 말씀을 못 드리겠고요. 제가 받기로는 임영웅 씨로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간절히 기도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모두 다가 열심히 하고 계시니까 꼭 1, 2등을 가리는 건 아니잖아요. 여기 지금까지 오신 분들 보니까 너무너무 대단해요. 다들. 다들 대단하고, 모두 다가 좋은 일이 있길 제가 바랄게요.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까지 열심히 긴장 놓치지 마시고, 저희들도 아주 그냥 그 시간은 모든 거를 젖히고 잘 보고 있으니까, 다들 열심히 화이팅 하시고 좋은 일 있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이제 변수는 있으니까.
그럼요. 그 변수가 제가 볼 적에는 그 선곡인 것 같아요. 그날의 운. 그래서 그날의 일진으로 제가 보고, 선곡은 모르니까, 그 기운을 봤을 적에 제가 빌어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받기로는 그렇게 받았거든요. 제 우리 신령인 점사가 맞기를 저는 간절히 <laughs> 기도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천궁탑이었습니다.